열왕기상 이십 장 일 절부터 육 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열왕기상 이십 장 일 절부터 육 절의 말씀을 저와 성도님들께서 번갈아 가면서 읽으시고 마지막 절 합독합니다. 열왕기상 이십 장 일 절부터 육 절 저부터 읽습니다. 아람의 벤하닷 왕이 그의 군대를 다 모으니 왕 삼십이 명이 그와 함께 있고 또 말과 병거들이 있더라. 이에 올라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고 그곳을 치며 너의 은금은 내 것이요 너의 아내들과 너의 자녀들의 아름다운 자도 내 것이니라 하매 사신들이 다시 와서 이르되 벤하닷이 이르노라. 내가 이미 너에게 사람을 보내어 말하기를 너는 너의 은금과 아내들과 자녀들을 내게 넘기라 하였거니와 내일 이맘때에 내가 내 신하들을 너에게 보내리니 그들이 내 집과 내 신하들의 집을 수색하여 내 눈이 기뻐하는 것을 그들의 손으로 잡아 가져가리라 한지라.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오늘 이 아침에는 치열하게 진지하게 죄와 싸워야 됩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저는 진지하고 어, 치열하고 이런 사람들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저희 청소년부 선생님 중에 그 간호사 하는 친구가 있어요. 저 인하대병원에서 간호사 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굉장히 진지하고 정말 간호사다운 친구입니다. 이 친구가 저희 수련회 할 때 어떻게 하느냐면 아이들이 이제 수련회 때 몸이 아프다고 하면 뭐 진통제나 이런 것들을 저희가 주잖아요. 그런데 이 친구는 아이 한 명 한 명이 찾아올 때마다 어떤 아이가 뭐 조금 다쳐서 대일밴드 같은 걸 붙여주잖아요. 그러면은 라텍스를 꼭 낍니다. 그때마다 대일밴드 하나를 붙여주어도 라텍스를 끼고 항상 버려요. 그리고 또 다른 아이가 오면 또 라텍스를 새로 껴요. 그리고 그 인하대학교에서 차트를 가지고 와가지고요, 다 기록을 해요. 우리 아이가 몇 시에 몇 타이레놀을 몇 개 가져갔다 이런 것들을 다 기록을 해놓고요. 어느 날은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아이들이 타이레놀 너무 많이 먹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너무 많이 먹어요 하면서 그때마다 아이들이 아프다고 할 때마다 어머니에게 전화를 해서 허락을, 보호자의 허락을 받고 동의하에 타이레놀을 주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웃겨가지고, 야, 누가 너 마음을 알겠는데 누가 타이레놀 줄 때마다 엄마한테 어떻게 전화를 해. 다 알겠는데 그러면 안 되지. 그리고 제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어떻게 대일밴드 하나를 붙여줄 때도 라텍스를 끼고 하니 제가 물어보니까 저, 정말 정색을 하면서 목사님 그건 기본인데요 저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감동받은 거예요. 아, 이 친구는 진짜 간호사구나. 이 친구는 정말 자신의 일에 충실한 사람이구나. 사람들이 볼 때는 뭐 융통성이 없다 뭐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너무 멋있어 보이고 굉장히 존경스러워 보이는 그런 거예요.
성도님들, 전문인도요, 자신의 직업에 있어서 이렇게 충실합니다. 하물며 우리가 죄의 문제를 놓고 싸울 때, 우리의 영혼의 생명을 놓고 싸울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진지해야 되고 치열해야 되고 기본에 충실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단은 우리의 영혼을 도둑질하는 것에 있어서 장난치지 않기 때문이에요. 아주 진지하고 치열하게 우는 사자와 같이 오늘도 자지도 않고 먹지도 않고 우리를 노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역시 그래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죄와의 싸움에 있어서 전부를 걸어야 되는데 왜 그런가? 첫 번째, 죄는 우리의 가장 소중한 것을 아주 잔인하게 빼앗아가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람이라는 나라는 북이스라엘 바로 옆에 붙어 있었던 나라였는데 당시에는 국제 교역을 활발하게 해가지고 영향력이 점점 커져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고대 근동의 보편 언어가 아람어가 되었습니다. 예수님도 그 신약 성경 시대에 아람어를 보편적으로 쓰셨지요. 오늘날 전 세계의 공용어가 영어인 것처럼 그만큼 국제적인 영향력이 있는 나라가 아람이었다는 뜻입니다. 아람은 강력한 중앙 집권 형태의 왕정이 아니라 소규모의 도시국가들이 공존하는 연합 부족국가였는데 그 아람의 왕을, 그래도 중간 보스 역할을 하는 그 아람의 왕을 벤하닷이라고 불렀어요. 그러니까 벤하닷은 사람의 이름이 아니라 직위명인 겁니다. 이집트의 파라오처럼 직위명인 거예요. 이 벤하닷이 영향력을 키워가기 위해서 북이스라엘을 완전히 점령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십만 명 이상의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와서 북이스라엘의 수도였던 사마리아를 포위했어요. 사마리아를 포위했다는 뜻은 그동안 계속 전쟁을 치러서 이겨왔고 이제 숨통을 끊기 직전이라는 겁니다. 수도 사마리아 성을 포위했으니까 성 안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갈 수가 없고 꼼짝 없이 그 안에서 시간 지나면 이제 굶어 죽게 될 처지였어요. 벤하닷이 사마리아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아합 왕에게 사신을 보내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의 은금은 내 것이다. 너의 아내, 너의 자녀들 중에서 뛰어난 아이들, 아름다운 아이들은 다 내 것이다. 그러니까 아합 왕이 꼼짝을 못하고 맞습니다. 내 주 왕이시여, 다 주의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사신이 또 왔어요. 그리고 한다는 말이 무엇이냐면, 내가 어제 너의 아내, 너의 자녀들 다 내 것이라고 했지. 네가 맞다고 동의했지. 내가 내일 아람의 신하들을 너에게 보낼 것인데 너의 궁궐뿐만 아니라 너의 신하들의 집까지 다 뒤져서 그들의 소중한 것을 다 빼앗아 오겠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성도님들 보십시오. 아, 죄는 이렇게 잔인합니다. 처음에 내 것만 내어주면 될 줄 알았는데 이제는 신하들의 것까지, 신하들의 아내, 신하들의 자녀들까지 다 뺏어가겠다고 하는 거예요.
죄도 우리가 죄에게 고개를 숙이는 순간, 우리가 죄에게 한 걸음 내주는 순간 우리에게 더 깊이 들어옵니다. 만족하지 않고 멈추지 않고 여기까지 하지 않고 더 깊이 들어와서 우리의 가장 소중한 것을 반드시 빼앗아 갑니다. 점점 더 깊이 들어옵니다. 성도님들, 죄는 잔인하고 적당히 멈추지 않고 우리들의 관계, 물질, 시간, 건강, 나 한 명뿐만 아니라 내 자녀들, 그 자녀들의 자녀들까지 우리의 자자손손 다 빼앗아 갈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죄와 치열하게 싸워야 됩니다. 사람들의 도움도 받고 삶의 환경을 바꾸면서 반드시 방어해야 돼요. 제가 새벽에 오려고 하다 보니까 저희 아이에게 새벽 늦게 카톡이 하나가 와 있는데 이 아이가 뭐라고 하느냐면, 목사님, 제가 수련회가 끝나고 나서 죄와 싸우려고 이것저것 결단을 했는데 또 그 죄에게 넘어졌습니다. 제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목사님, 목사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대로 하겠습니다. 없애라고 하면 없앨 것이고 버리라고 하면 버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도움을 요청하고 자기 자신을 정돈하면서 계속해서 치열하게 싸우지 않으면 반드시 다 빼앗기기 때문에 우리 이 아이처럼 우리 반드시 싸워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회개를 도와주십니다. 아람 왕 벤하닷의 사신을 통해서 이 이야기를 듣고 아합 왕이 너무 기가 막혀가지고 두려워가지고 신하들을 불러다가 상의를 합니다. 사실 벤하닷이 나의 아내와 아이들을 빼앗아 가겠다고 할 때에는 내가 그러라고 했다. 그런데 이제는 한술 더 떠서 너희들의 가족들까지 빼앗아 가겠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그러니까 신하들이 그럴 수 없다고, 우리 굴복하지 말고 싸우자고 얘기를 합니다. 그 소식이 벤하닷에게 전해져요. 벤하닷은 이제 이스라엘을 망하겠다고 좋아서 술판을 벌이고 놀고 있다가 북이스라엘이 전쟁을 준비한다는 소식을 듣고, 아 그래, 어디 한번 가만두지 않겠다고 전쟁이 시작됐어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아합 왕에게 보내셔서 뭐라고 하시냐면, 너 아합 왕아, 너는 지금 큰 아람 군대를 보고 있지. 내가 북이스라엘을 돕겠다. 내가 아람 군대를 너희가 이길 수 있게 도와주겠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너에게 보여주겠다. 성도님들 잘 아시다시피 아합 왕은 북이스라엘에서 가장 악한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아합 왕을 도와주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목적이 무엇입니까? 아합 왕이 예뻐서가 아니라 내가 너를 도와줌으로 인해서 아람 군대를 이기게 함으로 통해서 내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너에게 보여주겠다. 아합 왕이 선지자에게 묻습니다. 우리는 군사가 없는데 어떻게 하지요? 누가 싸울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각 지방에서 청년 정예 부대를 모아라. 그러니까 이백삼십이 명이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싸울 수 있는 모든 백성들을 모아라 하니까 백성들이 칠천 명 모였습니다. 지금 북이스라엘의 군대가 칠천이백삼십이 명입니다. 아람은 첫 번째 전투에서 인원이 정확하게 나와 있진 않지만 두 번째 전투에 동원된 군사가 십삼만 명이었기 때문에 첫 번째 전투도 아마 십만 명은 되었을 것이에요. 보세요.
북이스라엘은 지금 만 명도 안 됩니다. 아람 군대는 십만 명이 넘어요. 절대 북이스라엘이 이길 수가 없는 전투였는데 하나님께서 아합 왕에게 뭐라고 하시냐면 칠천이백삼십이 명을 이끌고 네가 직접 선봉에 나서서 아람 군대와 싸워라. 그런데 아합이요, 진짜 비겁한 왕이에요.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겠다고 했지만 못 믿었던 거예요. 그래서 칠천 명의 군사들만 내보내고 자기는 안 나갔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질 수밖에 없었던 전쟁에서 이겼어요. 십 대 일의 열세를 극복을 하고 이기고 아람 군대가 패퇴하고 도망갔습니다. 벤하닷이 돌아가서 생각해보니까 분한 거예요. 다시, 다시 한번 쳐들어가야지 준비하는데 아람 군대가 모여서 회의를 합니다. 우리 왜 졌지? 우리가 왜 졌을까? 첫 번째, 그들이 뭐라고 결론을 내렸냐면, 첫 번째, 싸움의 장소가 잘못되었다. 이스라엘 여호와는 산의 신인데 우리가 산에서 싸웠으니까 진 거다. 성도님들, 하나님은 산의 신이십니까? 강의 신이신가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다 하나님이신 건데 왜 아람 군대는 하나님을 산의 신이라고 한정지었을까? 하나님과 이스라엘에 대한 그들이 들은 지식을요, 믿음 없이 얼기설기 조합하니까 여호와가 산의 신이라는 결론을 내린 거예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그 당시에 주로 산악 전투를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상대적으로 군사가 약하기 때문에 어, 다른 힘센 군대가 쳐들어오면 산악 지형을 활용해서 지형 전투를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산의 신이구나 생각했던 것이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셨던 장소가 어디였냐면 시내산입니다. 그리고 아합 왕이 그 불의한 선지자들과 이제 전투를 벌여가지고, 아, 엘리야가 아합 왕을 무찌른 그, 그 불이 떨어진 장소가 어디였냐면 갈멜산이었잖아요. 아람 군대가 외국에서 소식을 듣기로 뭔가 산과 많이 연결된 거예요. 산에서 뭔가 기적이 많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들을 다 조합한 결과, 아, 여호와는 산의 신이구나. 그러면 산에서 싸우지 말고 우리 들판에서 싸우자. 들판에서 싸우면 우리가 이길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 아람 군대의 필승 전략이 뭐였냐면, 아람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부족 연합 국가여서 서른두 명의 영주들이 <laughs> 제가 지금 이렇게 오늘 설교를 준비를 하면서 성경 얘기가 많이 나오면 새벽에 우리 성도님들 참 힘드시겠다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어 뭐 아랑곳하지 않고 그냥 할랍니다. <laughs> 뭐, 뭐 어차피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성경 어차피 들으시면 좋죠 뭐. <laughs> 그래서 저희 아이들 같은 이렇게 표정과 지친 얼굴들이 막 나오시는 것 같아서 제가 재밌어가지고 어, 아람 군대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서른두 명의 연합 부족 국가였다 그랬잖아요. 그 영주들이 다 군사를 끌고 와가지고 각자 전투를 하니까 그래서 졌구나 싶어가지고 이제는 중앙 집권화 전략을 쓴 거예요. 벤하닷이 전군의 통솔권을 가지고 우리 함께 싸우자. 각계 전투 벌이지 말고 집권적으로 해가지고 일사불란하게 하면 우리 이길 수 있다.
그렇게 해서 아람이 최선을 다해서 진영을 정비해서 다시 쳐들어옵니다. 십삼만 명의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왔는데 누가 이겼습니까? 이스라엘이 이겼어요. 하나님께서 말도 안 되는 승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신 거예요. 성도님들, 제가 확신하는 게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언제나 어느 때에나 절대 거절하시지 않고 아무 때나 들어주시는 기도가 있는데, 가장 빨리 들어주는 기도가 있는데 그게 회개 기도입니다. 왜냐하면 회개 기도는요, 우리가 잘못했다고 울고 감정이 뜨거워지고 이런 게 아니거든요. 회개 기도는 뭐냐면, 하나님, 제 삶의 주인은 이제 하나님이십니다. 제 마음대로 살던 삶을 이제는 하나님께 맞추어서 순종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이게 주인을 바꾸는 기도가 회개 기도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목적에 맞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가 건강하게 해주세요. 우리 자식 잘 되게 해주세요. 이것은 어떨 때에는 하나님과 평행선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안 맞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나의 주인을 바꾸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기도는 항상 하나님의 목적과 일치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장 빨리 들어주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시는 기도이기 때문에 반드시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온전한 회개에 실패한 사람이 있었는데 오늘 아합 왕이에요. 아람 왕 벤하닷이 대패를 하고 두 번이나 수십만의 군사를 잃어버리고 골방에 숨었어요. 그러니까 벤하닷 신하들이 와가지고 아합 왕한테 살려달라고 합니다. 그러면 벤하닷이요, 아합 왕에게 납작 엎드려서 나는 이제 당신의 종입니다 하는데 어이가 없는 건 아합 왕이에요. 뭐라고 하느냐면 벤하닷이 아직 살아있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벤하닷은 나의 형제다. 내가 그를 도와주겠다. 왜 이렇게 벤하닷을 쉽게 풀어준 걸까요? 이렇게 두 번이나 침공한, 자기네 나라를 침공한 적국의 왕을 왜 이렇게 풀어주는가? 이것이 우리의 영적인 실체입니다. 우리는 죄에 대해서 되게 관대해요. 우리는 지금 음침한 나라 가운데 있는데 그 죄를 짓느라 이렇게 되는 거는 다 잊어버리고, 죄 때문에 망가진 것들은 다 잊어버리고 어느새 죄에 대해서 굉장히 관대한 것이 우리입니다. 굉장히 포용적이고 다 이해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실질적으로 아람 아합 왕이 벤하닷을 용서해준 이유가 있는데 나름대로 계산한 거예요. 지정학적인 위치로 보았을 때 북이스라엘 바로 옆에 아람이었는데 그 옆에 앗수르라고 해가지고 점점 강대국이 커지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아합 왕이 잔, 잔머리를 굴려서 아람이 중간에 껴있어야 앗수르에게서 우리를 지킬 수가 있으니 아람을 용서해주고 냅둬야 되겠다. 그래야 우리가 살겠다라고 머리를 쓴 거예요. 성도님들, 합리적이죠. 말이 되죠. 그런데 이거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태도가 아니었던 거예요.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하나님께만 도움을 구했어야 됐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합 왕을 꾸짖으십니다. 선지자를 보내서 아주 무섭게 열왕기상 이십 장 사십이 절 말씀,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준비했는데 제가 읽겠습니다.
그 예언자는 왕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멸망시키기로 작정한 사람을 네가 놓아주었으니 너는 그 목숨을 대신하여서 죽게 될 것이고 너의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여서 멸망할 것이다. 성도들 보십시오. 이렇게 강력하게 이기게 하시고 이렇게 무섭게 꾸짖으시면 아합 왕은 무릎 꿇고 제가 잘못했습니다 해야 맞습니다. 그런데 어느새 두 번의 승리를 거치면서 마치 자기가 잘해서 이긴 것처럼 아합 왕이 교만해진 거예요. 그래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꾸짖으시는데 아합의 태도가 어떠하였는가? 열왕기상 이십 장 사십삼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왕은 마음이 상하여 화를 내면서 사마리아에 있는 자기 궁으로 돌아갔다. 아합 왕이 삐져서 화가 나서 집으로 돌아갔대요. 듣기 싫어하면서 짜증내면서. 하나님께서 이 아합 왕을 보시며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까요? 성도님들, 회개는 주인을 바꾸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지요. 회개 자체가 목적되지 않고 우리가 아합처럼 회개를 수단으로 삼을 때가 너무 많습니다. 당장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하나님, 제가 일단 잘못했으니 승리하게 해주십시오. 제가 잘못했으니 이 위협에서 저를 건져주십시오. 그렇게 되면 결국 집니다. 나중에 아합은 어떻게 되었는가? 아람과 편먹어서 앗수르를 결국에 한 차례 이겨내기는 합니다. 그런데 앗수르라는 공동의 목표가 없어지고 나서는 서로 필요가 없어져요. 그래서 나중에는 아합이 남유다와 동맹을 맺고 아람과 동, 전투를 치르는데 벤하닷과의 전투에서 아합 왕이 결국 죽어요. 성도님들, 이게 우리의 삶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벤하닷의 손에서 아합 왕을 건져주셨는데 아합 왕이 그를 풀어주었다가 결국 그의 손에 죽습니다. 이것이 우리 삶의 결과라고 생각을 하면 이것만큼 불행한 것이 없는 거예요. 도와주셨는데 결국 거기서 잡혀가지고 결국 죽는 것이 우리들의 삶이라는 거예요. 성도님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제가 저의 삶을 가만히 보니까 우리 삶에는 반복되는 패턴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패턴이라는 것이 어린 아이들을 키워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어린 아이들이요, 점점 자라면서 중고등학생이 되면 몸이 어른의 몸으로 벌써 바뀌기 시작을 하고 사고가 형성되면서 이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가 보입니다. 이 아이는 나중에 어떻게 되겠구나, 자, 어, 장점은 이것이고 단점은 이것이겠구나라는 게 보입니다. 제가요, 저의 지금 약함과 제가 지금 삼십 대 후반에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약함과 장점과 강점, 단점들이 언제부터 드러났냐면 제가 가만히 보니까 벌써 초등학생 때, 벌써 중고등학생 때 문제가 시작됐던 거예요. 이미 뿌리가 있었어요. 제가 기억나요. 제가 알겠어요. 그런데 그때부터 싸우지 않아서 지금까지 가지고 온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거는 아무 문제가 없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해서 제 삶에 어떤 대가를 치르지 않고 싸우지 않아서 제 많은 시간들을 낭비하고 허비하면서 여기까지 온 게 너무 많습니다. 성도님들 보십시오. 죄와 싸우셔야 됩니다.
지금 싸우지 않으시면 언젠가 그 죄가 성도님들을 삼키고 성도님들의 가정을 삼킬 날이 곧 옵니다. 그 죄의 삯은 반드시 사망이어서 그냥 냅둬도 되겠지, 어떻게든 되겠지 이러고 같이 동행하며 사는 거겠지, 아니라 죄가 우리를 반드시 삼킵니다. 그래서 회개를 이용하지 마시고 회개를 수단 삼지 마시고 반드시 치열하게 진지하게 싸워서 이겨야 될 줄 믿습니다. 작은 것부터 보이면 싸우시고 싸워서 어떤 것도 남겨두지 마십시오. 어떤 것도 여지를 남기지 말으셔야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죄를 대하셨던 방식을 생각해 보세요. 우리 주님은 우리처럼 나이브하게 냅두지 않으셨습니다. 당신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기까지 치열하게 모든 삶을 쏟아부어 하나님의 아들께서, 하나님 당신 자신이신 예수님께서 그렇게 싸우셨다면 우리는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간절히 바라기는 죄와 치열하게 싸워서 결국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찬양하시고 기도.